13년이면 중기 작품 정도 되겠다.
중기 정도?
예.
아, 그래? 어, 중기 정도. 그래서 그때 이제 초창기에, 어,
일단은 이 친구 와봐봐. 찍고 있어요?
네.
예. 아, 일단 이 친구 소개를 하자면, 여순항쟁 기록화를 현재 역사화를 남기고 있는 여수에서 활동하는 박금만 제 친구 화가예요. 인사하시죠.
예, 안녕하십니까. <laughs> 박금만이라고 합니다.
<laughs>
예,
그리고 이 그림을 보니까 2013년에 얼마인지 내가 까먹었고, 우리 박금만 화가가 이제 저를 도와줄 겸 해서 사가지고 간 그림이죠. 2013년에. 여기 뒤에 뭐 작품 설명이 있는데, 이제 금성하고 이제 초승달하고 샛별을 그린 건데, 이제 이게 엄마하고 아들을 상징하는, 이게 어느 국가의 국기에도 들어가는데, 아주 오랫동안 상징적으로 엄마와 아들을 의미했다고 합니다. 금성하고 샛별. 잠깐만요.
네,
네. 이거는 그 고호의 Starry Night을 고호의 눈에 비친 모습으로 한번 그려본 거죠. 고호의 눈동자를 상상한 거죠. 그래서 이걸 왜 제가 이제 오늘 여기 대청소하는 날인데, 전라북도 올 일 있었다며.
네, 네.
전라북도 올 일 있고 해서 이거를 사진 찍으려고 빌린 거예요, 빌린 거. 근데 임대료를 줄 거야.
아, <laughs> 예,
<laughs> 이 가격을 책정해서 임대료를 줄 거고, 사진 찍은 다음에, 제가 여수를 한번 다시 가던지, 그렇게 하려고 합니다. 한번 갖다 줘서 고맙고, 유튜브에 올라갈 건데, 여순항쟁 해서 잠깐 얘기 좀 해요. 어? 나 이거 차에 갖다 놓고 올게.
예, 네. 여순항쟁 제가 작업을 하고 있는데요. 고영훈 작가가 지원을 많이 해주고요. 일단은 이제 많이 알리기 위해서 제가 전시장을 지금 알아보고 있습니다. 일단 현재는 여순 사건으로 돼 있는데, 제가 작업을 하고 하다 보니, 항쟁이란 게 그냥 느껴집니다. 그래서 이제 일단은 특별법 제정이 되기 위해서는 많은 사람들이 알아야 되는데, 현재 여수하고 순천, 전라도 지역이 어떤 빨갱이 어떤 그거하고 연관이 돼 있어서 상당히 많은 어르신들이 여순항쟁을 여순 반란 또 사건 이 정도만 알고 계셔요. 그래서 제가 이제 작품을 전시를 하게 되면 그냥 한번 쭉 보고 나면 일단 아, 이게 이런 일이 있었구나, 이런 걸 알리기 위해서 전시를 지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년에 가능한 한 많이 돌아다니면서 전시를 할 거고요. 제가 힘든 상황에 있지만 고영훈 작가가 많이 지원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작업을 더 열심히 할 수 있고 또 전시도 많이 할 수 있어서 앞으로 많이 돌아다니겠습니다. 네, 네,
네, 아무튼 아무튼 뭔가를 역사 바로잡기일 수도 있고요. 그래서 일단은 이제 친구는 가야 되니까 저는 미소화실 계속 청소해야 되고, 그래서 이제 청소 장면 찍는 걸로 하자고요. 친구 인사하고, 자, 네.
네, 예, 예, 감사합니다.
잘 가세요.
예.